그때 이제 우리 아버지한테 내가 오천만 원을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굉장히 큰 돈이야 그때가.
예. 그렇겠죠.
팔십사 년도부터 했는가 봐요. 팔십사 년도부터.
사 년, 네, 오천만 원 같으면 아파트 한 채 값이 더 되는데.
어. 그렇죠. 옛날에 한양 아파트가 있는데 오천만 원 하더라고. 그 건너편에.
서울의 한양 아파트가 그, 그 정도 했겠죠, 그죠?
예, 한양 그 현대 제일 잘 나갔잖아요. 그게.
예, 오천만 원 가지고 무슨, 무슨 사업을?
예. 예. 비디오 가게를 했어요. 비디오 가게.
비디오 대여?
<laughs> 네, 대여.
그렇게 많이 들어요?
오우, 그랬다.
아, 그걸로 그러면 아주 초창기다, 그지야?
그거 제일 초창기죠, 그때. 어.
어, 비디오 임대업이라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 그쵸. 비디오 가게.
비디오 가게를 이제 시작해서 돈은 좀 버셨어요.
음. 음. 되게 많이 벌었죠.
어,
엄청나게. 하루에 한 이십만 원씩 벌었어요.
하루?
그때 당시에 이십만 원이면 월급이 우리 저 직원 월급이 그때 한 십이만 원인가 하더라고. 월급이. 근데 하루에 그만큼씩 벌었어요. 굉장히 잘 됐어요. 말도 못하게.
어, 그렇네요. 하루.
아니, 누워있었지, 병원에. 병원에서 처음에 나 죽는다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예.
이렇게.
아니, 병원에 계시는데 어떻게 노래방 가셔갖고 만났다는 게.
그래 이제 며칠 봐달라고 그러더라고 가게를.
예. 그러니까 병원에는, 병원은 간 것도 아닐 낀데.
그 자꾸 병문안 오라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어떻게 처음에 못 만났어요?
그래갖고.
아, 그래갖고 노래방에 함양에 놀러와서 노래방 갔다가 사장님 만나서 그냥 눌러 앉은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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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제 계속 있는 거지.
그건 몇 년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전인가, 그러면?
그렇죠. 그게 한 이십, 어, 그지, 끝, 끝나기 한 일 년 전이나 될 거야.
한 이십사 년 정도 됐겠죠. 이십, 그 정도 됐겠죠.
뭐. 그 이 년 전이나.
어, 천구백 이유가, 예.
아, 이제 원래는 이걸 하려고 그러는데, 요, 가, 이게 건물을 짓게 됐어요. 요, 여기 비어 있었어요. 여기 두 개가. 이게 처음에는 커피숍, 커피숍하고 여기 식당 반쯤 잘라가지고.
네. 예, 예.
이 우리 집사람은 커피숍을 하고 나는 이제 식당을 했지.
예.
식당을 그, 그냥 해가지고 안 돼.
예. 음.
제일 처, 제일 중요한 게 정직하게 재료를 쓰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차별화가 돼가지고 경쟁력을 키워야 돼.
예. 예.
어떤 사업이든지 마찬가지로 생각해. 내가 쭉 해왔던 게 똑같더라고 보니까.
음.
네. 쪄서 그러면 그거 익는 속도가 다 틀리잖아요.
예.
그러면 시간 맞춰갖고 다시 한번 두 번 쪄서 손님한테 딱 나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집에서 해 먹을 사람은 없잖아요. 안 그런 거.
음.
그러니까 이 밥이 특이하잖아요. 색깔 이렇게 이렇게 나가니까.
먹어본 사람이 또 오겠네.
예, 그러면 손님들이 아, 어, 어디에 가니까 이런 밥도 있다 하고 또 소개를 하게 되고 손님 또 뭐 접대할 때도 좀 특이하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더 기분
음.
이왕이면.
좋을 수도 있고.
이제 대접받는 것 같고, 그죠?
예. 손님 만족을 하면 되는 거지.
그대로 백 퍼센트 실현이 되더라고.
그리고 이게
어,
이때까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양이 많잖아요.
예,
그러면 일반 가정집에서 이렇게 내 가족을 위해서 조금씩 이렇게 한 거보다 맛있진 않아요, 솔직히.
예,
근데 이제 있는 거 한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지.
예.
정말 저 <laughs> 남을 속이려고 그러면 안 돼. 뭘 하, 내가 만약에 내일 그만두더라도 오늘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 나무 심는 것보다도 오늘 이 자리에서 내일 지구가 망해도 이제 최선을 다해야 돼. 요 순간까지. 요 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돼. 순간에. 내일은 없어.
음.
어차피.